안녕하세요, 두기입니다. 오늘은 이거를 까볼 겁니다. 바로 장송의 프리렌 마왕군 상자. <laughs> 저번 것도 샀는데 이번에 마왕군도 한번 열 개 사보려고요. 열 개만 사는 이유는 제가 매우 그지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이렇게 열 개를 사놨고요. 이게 해서 저번에는 콜라보 관련으로 한 개도 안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과연 나올지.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배그 절벽이거든요. 안 나오면 뛰어내리겠습니다. <laughs> 농담이에요. 그러면 한번 까볼게요. 어, 떨린다. 빠빠빠빠. 이거 확대하면 좋겠다. 그쵸? 잠깐만요. 자, 그러면 한번 까보겠습니다. 시작! 하나! 마나 포밍 수련 포션. <laughs> 최고급 보상 상자 뭐야? 아, 석판하고 경험치 상승 열매가 들어있대요. 두 번째! 아, 임프의 미니 포션. 이게 또 귀엽죠? 먹으면 아주 귀엽습니다. 적절한 보상 상자. 자, 세 번째! 야! 아, 에헴 제스처 카드. 이런 젠장. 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자, 야! 아, 원컬러 패키지. 이거는 지염이랑 들어있는 패키지인데요. 네, 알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! 야! 선서 제스처 카드. <laughs> 아, 그 콜라보 템 하나만 나오면 소원이 없겠네요. 그쵸? 야! 아, 피니스의 정수. 이거 사냥할 때 필요하죠. 펫에 넣어놓으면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네 개 남았어요. 야! 아! <laughs> 자, 행운의 붉은 개조서. 이거는 개조를 빨리 스트레스 없이 할 때 올리기 좋습니다. 두, 세 개 남았어, 세 개. 아, 다크비숍 글러브 남성용. 내 마일리지가 되어라. <laughs> 자, 점점 절벽에 가까워지고 있어요. 두 개 남았어요. 야! 다크비숍 가발과 가시가 남자 거. <laughs> 내 마일리지가 되어라. 아니, 저번 거 스무 개 깠거든요? 노란 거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이거, 이거 약간 이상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나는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? 자, 이제 마지막 하나 까볼게요. 제발! 나 썬더 갖고 싶어, 썬더. 아! 말해도 <laughs> 장사 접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